에듀알앤디.
안녕하세요. 통통 교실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 알 선생님입니다. 삼월은 적응 기간으로 우리 아이들도 선생님들도 새로운 마음으로 원생활을 시작하게 되는데요. 모두들 씩씩하게 잘 적응하는 한 달이 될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. 우리 누리가 등원을 했어요. 안녕, 누리야. 쉽게 마음을 열지 않을 수 있어요. 따뜻한 포옹으로 맞아주면 어떨까요? 교실의 다양한 장난감에 관심을 보이지 않네요. 누리야, 선생님과 교실을 둘러볼까? 어, 여기 꽃이 있네. 또 어디에 꽃이 숨겨져 있는데 우리 누리가 한번 찾아볼 수 있을까? 우와, 우리 누리가 이렇게 많은 꽃을 찾아주었구나. 참 고마워. 누리가 좋아하는 꽃을 하나 잡아볼까? 이건 누리에게 선물로 줄게. 이건 비누로 사용할 수 있는 꽃이란다. 집에서 깨끗이 손을 닦을 때 쓰자. 쉽게 교실을 둘러보지 못하는 아이에게 숨겨진 물건 찾아보기 활동으로 아이와 함께 교실 이곳저곳을 둘러볼 수 있겠네요. 아이들이 좋아하는 색칠놀이를 나와 친구들이라는 주제로 계획해보면 어떨까요? 우리 반 친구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우리 반이라는 소속감을 가져볼 수 있답니다. 우리 반 친구들 사진 스티커가 있어요. 어떻게 준비했을까요? 무료 제공되고 있는 파일을 열어 우리 반 친구들 사진을 넣어 라벨지에 인쇄하여 스티커를 만들어 보았습니다. 무료 제공되고 있는 도안을 뽑아 우리 아이들이 활동할 수 있도록 잘라주었습니다. 이렇게 스티커를 도안에 붙인 후 색칠 놀이를 해요. 나와 친구들을 예쁘게 색칠하여 전시해 주었더니 너무 멋진 통통반이 되었습니다. 모두들 즐거운 원생활이 되었으면 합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도 만나요. 안녕!
에듀알앤디.